이번이 마지막으로 보여주는 거야.
Wow.
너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강아지야.
넌 최고의 주인이고. 실례할게. 내가 행복한 순간에 좀 끼워도 될까? 안 돼.
강아지 내 거야.
이제 아닌 것 같은데?
못 데려가.
응, 데려갈 거야. 마지막 남았네.
오늘은 확실히 내 날은 아닌가 보네. 소세지 한 조각만이라도 먹고 싶다.
Hmm.
귀여워라. 이 귀여운 고양이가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지? 안 보여? 나 음식 찾잖아. 너 말할 줄 아는구나. 배고픈가 보네. 착해 보이잖아.
드디어 찾았다.
당신 고양인가요?
물론이죠. 여기저기 얼마나 뒤지고 다녔는데요.
난 저런 사람 처음 봐. 어디서 감히?
어쨌든 이 고양이 데려갈 거야.
그건 두고 봐야지.
저리 비켜.
나를 위해 싸워주다니 내가 도와줘야겠어.
뭐 하는 거지?
좋았어. 누가 이기는지 보자고.
벽이 이긴 것 같네.
풀어줘.
안 되겠는데?
잠깐. 날 용서해줘, 고양아.
Hmm.
이게 뭐지? 구해야 돼. 이건 아니지. 또 허탕이야.
Hmm.
나머지 원소들도 사라졌잖아.
Hmm. Hmm.
내 파워가 사라졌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힘은 몇 시간밖에 유지되지 않아.
내 토끼.
다시 볼 수 있어서 기뻐.
고마워요. 얘밖에 못 구했는걸.
내 힘을 너에게 나눠줄게. 그럼 다른 친구들을 구할 수 있겠지?
다른 원소들도 친구들이랑 재회할 때야. 본때를 보여주겠어. 가자.
아무도 없네. 이상하다. 나쁜 짓을 꾸미고 있을 거야. 있어. 어디? 너 뒤에.
얼음총이다. 좋은데? 이럴 수가. 이게 다 우리 때문이야. 이런 선물을 주다니 네 다리 달린 친구들한테 고마워해야겠네.
쟤 괜찮을까? 아, 최악이야.
뭐야?
잘했어. 나도 널 위한 게 있지. 얘들아, 너희 도움이 필요해. 좋아요 눌러서 내가 이길 수 있게 해줘. 어서, 더 이상 못 버티겠어. 아주 좋아. 우리가 해냈어. 여기서 나가자. 네가 다음이야. 타이밍도 참. 뭔가 생각해야 돼. 그럴 시간 없어. 도망가.
엄청 강력했어. 또 탈출을 하다니. 내 머리는 왜 이래? 아니, 아니, 안 돼. 조금 더러워진 게 뭐 어때서. 아무도 이런 나를 보면 안 돼. 좀 낫다. 네가 날 도와줄 시간이야. 넌 절대 못 써. 그건 두고 봐야지.
여기 네 친구. 무서웠지? 나? 하나도. 고마워요. 약속한 대로 내 힘을 너에게 나눠줄게.
Hmm.
잘 어울리는데? 고마워. 애들 어떻게 구할 거야? 너 기다리고 있을걸?
Hmm.
좋은 생각이 있지.
점심시간. 배터리가 되려면 힘이 많이 필요하지.
그거 안 먹어.
그럼 다른 걸 찾아볼까? 안녕하세요. 물 가져왔어요. 물이요? 이건 안 시켰는데? 저기, 제 이름 배달하는 거라고요. 그 다음 일은 알아서 하세요. 이상한 배달이네.
음식은?
맞네. 깜빡할 뻔.
제이드!
쉿! 함정을 파뒀어. 조심해.
Mhm.
아주 편한 능력이네.
됐다. 거절할 수 없을걸?
Hmm.
물이 어디서 나온 거야? 내 실수. 어우, 바로 치웠어야 됐는데.
내 기회야. 휴, 걸릴 뻔. 이 귀여운 건 뭐야?
그만.
저게 뭔데?
함정이지. 네가 당한 거고.
나 풀어줘.
내가 무슨 바보도 아니고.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지.
뭐 하는 거야?
내 총의 전기를 바꾸는 것 좀 도와줘야겠어.
이게 뭐야?
끝이야? 오래 남을 줄 알았는데.
이제 뭐?
내 계획이 끝날 때까지 철장 안에 갇혀있어.
Hmm.
또 걸렸네.
잘했어. 계속해봐.
잠깐, 당장 풀어야겠어. 좀 낫다. 걱정 마, 조심할 테니까.
네가 해냈어. 드디어 다리를 긁을 수 있겠네.
내가 돌아온다고 했지? 여기서 지내기로 한 거야? 나와, 공기 고양이.
Hmm.
뭔가 잘못됐는데? 얘가 아니잖아.
내 케이지에서는 잘 안 보여서. 아님 나갔나?
무슨 일인지 내가 알 것 같아. 여기 같이 들어갔나 봐.
그치만 고양이를 꺼내면 헌터도 같이 나올 텐데.
그래도 힘든 시도는 해봐야지.
Hmm.
이거 네 거야? 달려, 제이드! 강아지 구하는 거야?
네가 올 줄 알았어. 이게 바로 내 방어막이지.
내가 너 막을 거야.
나도 도와줄게. 고양이가 나한테 있으면 넌 아무것도 못할걸?
무슨 고양이?
안 돼.
이 예쁜 친구 말하는 거야?
그래, 싸워보자고.
이거 내 거야? 하, 그럼 안 됐어.
아직 안 끝났거든.
끝났는데.
여기서 나가서 너희 모두 다 찾을 거야.
쟤를 어떡하지? 경찰 불러야지.
좋아. 우린 계속 감시해야지.
Yes! <laughs> 나 돌아올 거야.
Wow!
엄청날 거야?
What?
Oh no.
내 생각이랑 다른데?
해결할 수 있겠지? 마음에 안 들어.
우릴 믿어봐. 이렇게는 안 되지. 움직여. 역시.
이제 내 차례.
청소 시간.
엄청 깨끗해.
뭔가 빠졌는데?
이제 침대를 만들어야 돼. 계획을 짜자. 여기는 물이랑 불자리야.
확실한 계획이네.
Oh. Aha.
계획 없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작하자.
기초가 필요해.
어디서 구할 수 있지?
열심히 생각해.
열심히. 여기 딱 맞아. 흙이 필요해.
알겠어. 내가 할게.
도와줄 수 있지? 물론.
멋지다.
우와, 빨리 자랐어.
우리도 스스로 할 수 있어.
그래, 도움 없이도 가능하지.
내가 확실히 보여줄게.
지구에 도움을 요청해야 하나?
괜찮아. 접근만 다르게 하면 돼. 구급차를 불러야 할 것 같은데. 지구, 혹시 도와줄 수 있어?
지금 뭐 하는 중인데 도와줄래?
우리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네.
최고야.
여기가 너네 자리야. 완벽한 침대야.
수고했어.
하이파이브.
프레임은 됐고 이제 재밌는 시간이야. 페인팅. 차분하고 깔끔하게 칠하자. 서두르면 안 돼.
멋져. 너의 능력을 보여줘. 너는 안 하는 거야? 도와는 줄게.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더할 거야.
함께하는 게 좋지.
물결.
파란 물결. 우와, 저것 좀 봐.
우와.
여기 놓쳤어. 여기 칠하는 것도 잊지 말고. 여기도.
어떤 거 같아, 불?
오, 이런. 불의 힘.
네가 해. 난 끼고 싶지 않아.
기뻐.
이건 안 날아갈 거야. 말려줄게. 뭐?
확인해봐.
Aha!
매트리스가 필요해. 좋은 지적이야. 훨씬 쉬워질걸?
그래, 그거야.
아주 부드러워.
What?
아름다움의 포인트.
파란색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지.
자연도 조금. 바람이 잘 통했으면 좋겠어. 진짜 하늘 같아.
지구, 이제야 말이 통하네. 나도 멋지게 만들 거야. 이게 다야?
나쁘진 않지만 그냥 울타리 같아.
짜증나. 내가 가르쳐주지. 맙소사, 나 힘을 잃었나 봐. 내 힘이 돌아오도록 좋아요를 눌러줘요. 힘이 느껴져. 바로 이거야. 혼자 다 하지 말고 나도 좀 남겨줘. 물론. 머리 회전. 최고야.
어머, 멋지네. 수중왕국 추가.
What?
내가 할게.
기뻐.
세상에 엄청난데? 우리 구름이 가장 부드러워지길.
Oh, wow.
중털곰 완벽해. 난 뭘 더 하지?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아.
지구의 힘.
완벽해. 진짜 정원처럼 보이네? 정원? 좋은 생각이야.
Oh, wow.
동물이 없는 정원은 아무것도 아니지.
Hmm.
얘네들이 여길 지켜줄 거야. 그래도 내가 나을걸?
Oh, wow.
만약 내가 직접 하면? 물의 힘을 사용하자. 내려오는 길도 재밌을 거야.
예, 나도 올라갈 수 있어.
나만의 수조개를 만들어야지.
우와.
너를 위한 거야.
이미 완성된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아쉬워. 맞다, 불! 불빛만큼 좋은 게 없지? 그래.
물의 마법. 조명도 추가할게.
진짜 해파리 같아. 우와, 좋다. 이 빛은 뭐야? 내가 지켜줄게.
괜찮아, 난 괜찮아. 우리 빛도 필요하긴 해.
굉장하네.
분위기가 훨씬 아늑해졌어.
Oh.
예쁘고 냄새도 좋아.
우리도 조명이 필요해. 마법으로 빛 추가.
Oh.
우와, 눈부셔. 멋지다.
내 침대는 어디 있어? 아, 얘네를 잊고 있었네. 나도 침대 있어?
당연하지. 예쁜 집을 만들어줘야 돼. 뉴턴에게 어떤 집이 어울리나요? 지구랑 맞는 걸로요. 그래요. 자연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크고 아늑하게 자라라.
버섯? 버섯집에서 사는 거야?
마음에 들 거야. 들어가봐.
따뜻하고 부드러워. 고마워.
너 정말 귀엽다. 부러워하지 마. 너도 아늑한 집이 생길 거야.
솔직히 버섯은 별로야.
물의 강아지는 어떤 집에 살아야 할까? 이거? 그냥 돌인데. 아니면 이거?
아니, 물은 날 수 없어. 조개 껍질? 바로 이거야.
그래, 도와줘서 고마워.
수중 저택처럼 생겼어. 제 집이 어떤가요? 아래 댓글을 달아주세요.
난 어떤 집을 줄 거야? 공기는 어떤 집에 어울릴까? 돌 뭐야? 돌 속에서 살기 싫어. 다른 집을 고르자. 그래, 바로 이거야. 열기구에서 살게 해줄게. 뭐라고? 왜?
Oh.
모두 고마워. 너희의 동물집은 어떤 모습이야? 댓글 달아줘. 우와, 열기구. 마음에 들어. 최고의 집이야.
그럼 뭘로 할까? 어, 돌? 생각났어. 여기서 어떻게 살아? 농담하는 거지? 이봐, 진정해. 여기가 네 자리야. 화산은 완벽해. 이것도 넣자. 들어가 봐. 정말 최고야. 나랑 어울려. 다들 진정이 됐어. 배고파.
물론이지. 어떻게 있겠어.
맛있다.
그러게.
고마워.
유턴 놀고 싶니? 찾아봐.
알았어. 찾았다. 장난감 없어? 잠깐만. 나쁘지 않지? 공룡, 이리 와. 내가 이길 거야. 왜 리키는 장난감이 있고 난 없지?
자, 물고기 이걸로 놀아.
난 가장 행복한 개야.
그리고 이건 네 거야. 새, 고마워.
Whew.
밖으로 나가자.
맞아. 어떻게 잊어버렸지? 너네도 같이 갈래?
No.
산책하기 완벽한 날씨야.
그러게, 행복해.
귀여운 공주다. 고마워요. 강아지가 정말 귀엽네요. 고마워. 뭐야, 뉴턴 어디 갔어? 무슨 일이야? 도와줘. 이게 뭐야?
제발 도와줘.
어디서 온 거지?
Hmm.
우리 다음이야. 누구야? 도대체 뭐지?
Hmm.
너 누구야? 여기서 뭐 하는 건데? 우린 사원소야.
우리는 사원소야. 쟤가 우릴 쫓고 있어.
쟤가 우릴 쫓고 있어. 제발 도와줘.
도와줘.
Hmm.
누가 널 쫓는다고?
헌터.
헌터! 최악이네. 당연 내가 도와줄게. 걱정 마. 너흰 여기서 안전해. 내가 도와줄게.
Hmm.
너희를 어디에 두지? 나 좀 쉬어야겠어.
Hmm.
뭔가 생각났다. 이게 뭐야? 난 약하니까 내 입 너 줄게. 으아, 고마워, 아마. 널 위해 뭘 해야 될지 생각났어. 이건 어때? 이건 어때? 그래, 마지막 옵션. 이거 마음에 들어? 너한테 뭘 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마법 써봐. 그거야. 이제 너 마음에 든다. 고마워. 잠 못 자겠어.
Hmm.
쉬어야겠는데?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좀 낫다. 너 진짜 귀엽네.
찾았다. 엄청난걸?
뭐해? 우와. 이거 마음에 들기 시작하는데?
연습이 더 필요하겠어.
나 배고파.
아, 알았어. 근데 너 살 곳부터 만들어줄게. 돼야 하는데.
어디서 먹으라고?
아, 맞다. 미안. 예, 드디어.
축하해. 근데 음식은?
어, 미안. 금방 올게. 이게 아니야. 이건 강아지 거고, 난 강아지도 없는데. 토끼 음식 어딨지?
어, 음식이다. 딱 필요하던 거.
Hmm.
이런, 토끼 어디 갔지?
어? 이게 다야? 잡았다. 됐어. 가야지.
내 토끼 본 사람 없어?
음? 음?
어,
Hmm.
잠깐. 잡는다? 제발 되길.